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에 방송을 했는데 버퍼가 들어와가지고 어, 세 번씩이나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후 시간인데 그래도 오늘 한 편 찍으려고 어, 다시 채널을 좀 열었습니다. 참 요즘 아, 어저께 제가 음, 좀 그 중국 채널을 이상한 걸 좀 열었었어요. 요즘에 그 좀 핫한 이슈가 되죠. 중국 그 조선족하고의 관계, 우리 지금 현 정부와의 관계 뭐 이런 것들이 좀 시끄럽길래 확인 좀 해보느라고 중국 환구시보하고 이제 그쪽을 좀 사이트를 좀 들어갔었습니다. 들어가가지고 이것저것 자료를 좀 보다 보니까 좀 뭐 그쪽에서 태클을 걸은 것 같습니다. 요즘 뭐 태클을 많이들 걸리더라고요. 저희 저희 우파 유튜브가 많이 태클이 걸리더라고요. 예. 음, 여튼 뭐, 어, 이렇게 보면은, 어, 오늘은 삼월 일일인데 우리 우파 국민들이 날이 좋았으면은 지금 날이, 아니 뭐 날은 좋은데 그 코로나 바이러스만 아니었으면 오늘 저도 여기 안 있고 광화문에 가 있었을 겁니다. 광화문에 가서 아주 그 지금 현 정권하고 막판 한번 항쟁을 하기로들 다 약속이 돼 있었는데 그것이 무산돼서 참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오늘 또 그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뭐 대통령, 대통령이라고 저는 펴, 뭐 칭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이지만 또 뭐 이상한 소리를 또 해대가지고 제가 열이 좀 받아서 다시 왔습니다. 이게 인사이드라는 데 이제 속보로 올라온 기사인데요. 어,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과 보건 분야 공동 협력 바란다라고 이제 오늘 엉뚱한 소리를 또 해댔어요. 이게 이게 뭐냐면, 음, 오늘이 삼월 일일이잖아요. 삼월 일일 그 배화여고에서 오늘 그 백일 주년 이제 삼일점, 삼일절 기념식을 했는 모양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말을 했죠. 지금 이 상황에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또 북한 팔이를 해야 됩니까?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 암울하지 않습니까? 참말로 암울하죠. 곧 대한민국 호가 붕괴되고 좌초되고 뭐 이런 거의 기록에 서 있는 것 같은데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아직도 어, 북한을 팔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을 팔다 팔다 안 되니까 또 이제 다시 북한을 또 끌어들여 가지고 뭘 어떻게 해보려고. 예? 참 이 사람 진짜 진짜 뻔뻔스러워요. 지금 이 여기에서 나와서 할, 해야 될 얘기는 국민들 앞에 사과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과. 삼일절 기념 행사도 행사지만은 행사 전에 자기가 국민들 앞에 사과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사태를 제가 뭐 이만저만해서 안이한 대처로 인해 가지고 국민 여러분이 고통받는 것이 참 가슴 아프다. 뭐 이런 식으로 사과를 해야 될 이 시점에 북한과 보건 분야를 공동 협력을 해야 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한 나라의 수장으로서 오천만 국민을 책임지고 있는 수장으로서 이게 가능한, 야, 난 이 사람 진짜 이렇게 뻔뻔한지, 난 뻔뻔하다는 건 알았지만은 오늘은 그래도 상당히 전 기대를 많이 했어요. 그래도 어, 자기가 이제 뭐 이런저런 저걸로 인해서 불찰이로 인해 가지고 국민 여러분한테 이런 고통을 주고 고통을 안겨준 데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을 좀 기대를 했었습니다. 했는데 제가 기대했던 제가 잘못이죠. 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진짜 실망을, 평상시에도 실망을 했지만 오늘같이 실망스러운 날은 진짜 없었습니다. 오늘은 솔직히 기대를 했어요. 음, 이런 뭐 지금 대구나 부산 뭐 이런 데서 일어나는 일들, 우리나라 전역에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가 확산을 하고, 어? 환자들이 사경을 헤매고 목숨을 잃는 사람이 부지기수고, 어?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해야 된다는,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이 그 대통령이라는 사람, 아, 글쎄요. 글쎄요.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생각들을 해야 될지 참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네. 참 그리고 훈훈한 소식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뭐 물론 이 매스컴을 이제, 어, 매스컴에서는 안 나오는 것 같고, 이 쪽기사로다가 조그맣게들 이렇게 나오는 기사가 있었는데 이게 벌써 며칠 됐습니다. 며칠 됐는데 그 가수 최홍기 씨라고 아시죠? 일명 나훈아. 예. 그분이 이 대구에서 우, 우한 폐렴 환자가 확 시작하는 그 무렵, 그러니까 며칠 지났습니다. 제가 이제 이걸 메모를 해놓고 계속 있었는데 그 뭐 이유 없이 나를 밝히지 마라 하고 삼억을 기부했던 사실이 있어요. 삼억. 참 지금 이 시국에 물론 뭐 있는 사람들한테 삼억은 별거 아니겠지만 없는 서민으로서는 진짜 삼억이 엄청나게 큰 돈인데도 불구하고 아, 나를 밝히지 마라. 음, 뭐 무기명식으로 해서 삼억을 기부한 사실이 며칠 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제가 알고 이 양반의 뜻을, 뜻을 기리기 위해서 제가 이 떠들질 않았었어요. 밝히질 않았었는데, 음, 이제 일부 언론에서, 작은 언론에서 지방지나 이런 데 보면은 그걸 알아냈더라고요. 알아내가지고 이제 발표를 했으니까 저도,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도 괜찮겠다 싶어서 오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단신이 있는데 어저께 저녁에, 어저께 저녁에 아직까지 이것도 뭐 언론이나 이런 데서, 어, 발표를 안 해가지고 저도 이거 발표를 할까 말까 굉장히 망, 망설였던 부, 부분인데 그래도 뭐 큰 문제는 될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이제 일부 말씀을 드릴게요. 어저께 이제 부산 경남 일대에서 신천지 신도들이 야간 농성을 했는 모양이에요. 아마 농성 내용은 알지, 알려지질 않고 있습니다. 뭐 뻔하죠. 뭐, 어, 지금 현 정부의, 정부가 이제 하는 신천지 탄압, 뭐 탄압이라고 하겠죠. 그 뭐 전국적으로 있는 신천지 그 교단, 교회라 그래야 되나요? 뭐, 뭐 그 사람들 말로는 성지라고 하던데 이제 그런 데를 다 폐쇄를 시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반발을 하겠죠. 당연히 이제 하겠죠. 음, 이제 그렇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글쎄 이게 지금 부산 경남 쪽에서만 이제 그렇게 하고 말 것인지 아니면 이 농성이 아니면 집회가 전국적으로 확대가, 확대를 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저한테 그만한 정보는 아직 들어온 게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지금 북한의 이제 오늘 이런 발언도 그렇지만은 또 우리 국민들 앞에 아주 뼈아프게 다가오는 일이 하나 있죠. 탈원전. 뭐 수차 여러분들이 탈원전 탈원전 해가지고 그 탈원전이라는 게 단지 원전만 폐기하는 뭐 그런 수순에서 멈출 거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큰 오산이 뭐냐면, 어, 탈원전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나라 이제 그 고급 인력들이, 고급 인력들이 요번에 이제 많이 명퇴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타, 그 원전을 하질 않으니까, 음, 그 인력들이 이제 필요가 없겠죠. 아주 수많은 사람, 지금 그 평균 나이들이 보니까 한 사십 대밖에 안 돼요. 이제 새파란 가장들이죠. 앞날이 창창한 친구들인데, 이 그 이제 고급 인력이죠. 기술, 기술이 그만큼 축적이 돼가지고 이제 뭐 그런 사람들인데 탈원전으로 인해 가지고 이 사람들이 다 밥그릇을 잃는 이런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몇 사람, 몇 사람이 밥그릇을 잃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여기서 어, 해직을 당하면, 퇴직을 당하면은 해외로 이직할 가능성이 무척, 무, 그러니까 무지기수로 커요. 확률적으로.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는 그 기술이나 그, 그 자기 가진 어, 노하우를 인정을 받지를 못하기 때문에 개발도상국 내지 중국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중국으로 만약에 이 사람들이 간다면 지금까지 뭐 십 년, 이십 년 그 쌓아왔던 노하우가 하루아침에 중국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런 사태를 탈원전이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빨리, 저는 그래요. 빨리 이 정권을 어떻게든 정리를 해가지고 이 탈원전이라는 문제를 백지화해야 됩니다. 백지화해가지고 어, 과거에, 과거 정부에서 추진했던 신고리 사 호기, 오 호기를 빨리 추진을 해서 이 사람들을 구제를 시키고 앞으로 이제 우리 미래 사, 미래 산업으로, 미래 산업으로 육성시켜, 육성 발전시켜서 해외로 수출을 해야 되는 이런 기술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에 이제 모든 그 이제 국민들이 이제는 알아야 돼요. 탈원전의 폐해, 탈원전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우리의, 우리 국가의 손실, 또 그 다음에 우리 산림의 손실이 돌아옵니다. 네. 탈원전을 하는 바람에 어, 멀쩡한 그 우리 공기업인 한전이 이천십구 년에, 그러니까 작년도죠. 작년도에, 작년도 한, 저, 일 년 동안 영업 손실이 일조 삼천육백육십육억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 이 손실을 메꾸자면 우리 전기료를 얼마를 인상을 시켜야 되느냐면 정확하게 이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십오 점 팔 퍼센트를 인상을 시켜야만이 그 일조 삼천오백육십육억을 보존할 수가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안 되는 일이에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라도 빨리, 음, 현 정권을 뭐, 뭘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십시오. 어떻게 해서 이 탈원전 정책도 바로 잡아야 됩니다. 예. 백지화 시켜가지고 바로 잡, 잡지 않으면 우리나라 경쟁력이 굉장히 떨어져요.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실 때 이십오 점 팔 퍼센트, 그래 이십오 퍼센트가 인상이 되면 내가 만 원을 냈으니까 뭐 그냥 집에 이천오백 원만 더 내면 되겠지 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전기는 우리만 쓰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만 쓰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 전기는 산업 전반에 엄청나게 쓰입니다. 그러면 산업 원, 산업 전, 산업에 들어가는 전기에서 전기 그 세가 비싸지면, 요금이 비싸지면 우린 해외 경쟁력이 그만큼 떨어지는 거예요. 원가 상승이 이십오 점 팔 퍼센트가 더 이제 커지는 거죠. 커지다 보면은 해외 시장에 나가가지고 우리 사-, 그 상품이 그만큼 경쟁력이 하락을 한다는 거죠.
그 경쟁력이 하락을 함으로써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그 다음은 여러분이 알아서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겁니다. 네. 참, 그리고 또 어이없는 일이, 어이없는 일이 또 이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게 이게 뭐냐면, 요거는 한국교육신문에 이제 일면 톱 기사로 올라온 기사인데, 서울시 교육청이, 서울시 교육청이요, 이십구일 오후 긴급 메시지를 어, 공문 발송을 해가지고 학교에, 학교에 비축하고 있는 마스크를 전량 회수 조치해라. 이제 이런 공문을, 어, 학교로 다 내려보냈다고 합니다. 이십구일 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되나요? 물론 지금 마스크가 우리나라가 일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천이백만 개라고 해요. 천이백만 개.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 지금 긴급적으로 사용해서 하루 소진되는 양이, 어, 대략 한 천오백만 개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삼백만 개가 부족합니다. 네, 부족합니다. 삼백만 개가. 자, 그러면 다른 대책을 세워야지. 다른 대책을. 네. 다른 대책을 세워서 어떻게든 이걸 하려고 해야지. 그러면 어린 학생들이, 어린 학생들이 있는 학교에, 어, 비치하고 있는 응급시에 사용해야 되는 마스크를 전부 회수를 하라고 하면은 아이들은 어떻게 할 겁니까? 아이들은. 네? 아이들을 어떻게 하자는 얘기냐고. 아이들은 우리 미래의 자산이에요. 재산이야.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여러분들 똑같은 조건이라면은 내가 죽고 말지 내 새끼가 죽는 꼴은 못 보잖아요. 근데 어떻게 교육청이라는 데서 이런 공문을 내려보내서 지금 그래서 일선 그 교육교사들은 아주 당혹감을 감추지 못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막 항의를 하고 지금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시 저 교육청장이 누굽니까? 어떻게 이런, 죄송합니다. 물 좀 한번 먹겠습니다. 어떻게 이런 식의 행정을 피느냐고. 막말로 숫자가 모자라면 솔직하게 얘기를 하라고. 중국에 퍼다 줄 생각하지 말고 외부에 퍼다 줄 생각하지 말고 솔직하게 국민들 앞에 이만저만해서 우리 생산 능력이 이거 요 정도니까 여러분들, 어? 웬만하면 집에서 이렇게 자제하고 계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좀 이렇게 급한데 먼저 이렇게 돌려서 사용을 하고 급한 곳부터 먼저 지원을 할 테니까 좀 뭐 그나마 청정 지역에 계신 분들은, 어, 밖에 활동을 좀 자제하시면서 조금만 때를 기다리시면 저희가, 어, 빠른 시일 내에 정상화 시키겠다. 뭐 이런 담화가 있어야지.
지금 서울 시내가 얼마나 위험한 곳입니까? 그리고 그 우리 어린 학생들이 얼마나 많아요. 참 이런, 아유. 여튼 뭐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기사를 보고 너무 지금 화가 나서 문재인이 아침에 떠든 기사도 열받았지만 이런 그 우리 미래 세대를 무시하는 이 기사를 보고 너무너무 열, 열이 받아서 사실 내가 오후 시간에 잘 안 하는데 이제 다시 창을 열어서 지금 이제 이렇게 어, 성질이 나서 떠들고 있습니다. 예. 아, 참 진짜 진짜 열통 터집니다. 열통 터져. 이 와중에 이 와중에 그나마 그나마 우리 그 국민들한테 아, 앞에 조금 더 이제 조금 위안이 되는 이런 기사가 하나 있어서 어, 여러분한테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투데이 에너지라고 어, 우리 이제 각 그 이제 그 뭐 원유 뭐 이런 걸 취급하는 그 이제 전문 그 신문 잡지예요. 신문이에요. 신문인데 어, 정유사가 기름값을 이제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 때문에 이제 중국이 아마 기름을 많이 수입을 못하는 모양이고 우리도 그렇고 이제 세계 경제가 굉장히 지금 이제 침체 속으로 빠져들고 있으니까 기름 소비량이 이제 많이 줄었겠죠. 줄다 보니까 글쎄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저는 잘 어떻게 생각해 보면 다행인데 어떤 면에 생각해 보면 그만큼 세계 경제가 침, 침, 침체돼 들어가 있다고 보니까 불행한 일이겠죠. 불행한 일이겠죠. 근데 여튼 뭐 기름값이 리터당 평균 한 이십 원 정도, 어, 십몇 원 정도 되겠네요. 휘발유는 뭐 삼십팔 원 내렸고 등유는 약 영 점 팔 원 정도 어, 이렇게 하락했고 등유가 십팔 점 이 원이 이제 하락했다. 이제 요렇게 어, 기사가 올라왔더라고요. 이제 요거는 요 기름값은 지속적으로 당분간 지속적으로 하락을 할 것이다. 예, 이제, 이제 그런 기사 내용이 있어서 그래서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참 그러네요. 어떤 뭐 결정을 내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뭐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거의 끝난 것 같고요. 여튼 뭐, 아, 또 한 가지 단신이 하나 더 있네요. 그 북한 있죠. 북한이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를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그 비비씨에서 나온 기사가 하나가 아주 눈길을 끌더라고요. 지금 이제 북한에는 그 외국인이, 외국인이 북한에 거주하는 외국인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삼백팔십 명 정도 된답니다. 삼백팔십 명. 그 외국에서 들어가서 북한에 이제 아마 뭐 공관이나 뭐 이런 게겠죠. 뭐 이렇게. 근데 우리 우리 국민은 아마 없죠. 아마 강제 수용된 인구 말고는. 그래서 삼백팔십 명인데 이 외국인을 전부 삼십 일간 격리 수용을 한답니다. 그래서 격리 수용. 글쎄 이게 어, 현실적으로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꾸만 그러나 이 코로나라는 이 바이러스 때문에 김정은이가 엊그제 이제 그렇게 지시를 내렸답니다. 그러니까 엄격하게 대처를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우리 그 문재인 씨보다 어떻게 보면 좀 나은 것 같아요. 예, 좀 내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좀 나은 것 같아요. 이런 거를 이렇게 대처하는 방법에 보면은 지난번에도 누구도 안 했을 때 중국의 입국을, 중국의 그 국민의 입국을 최고로 먼저 막아, 아주 콱 틀어 막아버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봐서는 굉장히 좀 어, 국민을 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새끼 뭐 뻑하면 성질나면 지 고모부도 고사초로 총으로 쏴 죽이는 놈이라 뭐라고 말은 못 하겠는데 여튼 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시간 이십 분 딱 맞았네요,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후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어, 내일 또 보다 좀 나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들 계십시오. 등대TV 최영기였습니다.